일 번, 음, 사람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지금 어디 하는지 아시겠어요? 어? 두 번째 페이지. 여기 빈칸을 채웁니다. 뭘까요? 왜 삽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이 있으면 행복한가? 이것을 이제 학문적인 표현으로 받았습니다. 여기다가 왼쪽에, 왼쪽에 행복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즉, 어떤 조건이 있으면 행복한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디서 행복을 찾는가? 우리는 연결하는 경험보다는 성취하는 경험에서 행복을 찾고 있다. 행복에 이르는 접근에는 두 가지가 있다. 에, 지금 이십일 세기 들어서 발달하고 있는 학문이 하나가 있는데, 예, 받았습니다. 긍정심리학입니다. 긍정심리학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긍정심리학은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을 연구하는 심리학입니다. 긍정심리학에 의하면은 행복을, 어, 추구하는 접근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밑에 보니까 일 번, 물질적인 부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물질적인 부, 그러면은 재산을 늘리는 데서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다. 많은 사람이 그렇게 속고 있습니다. 어, 돈과 따라가는 것이 있는데 권력입니다. 권력. 그러니까 권력에서 한 자리 하는 데서 행복을 찾습니다. 예, 인기와 명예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그것도 물질적인 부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부에 따라가는 것이 뭐냐면은 받았습니다. 미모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아름다움, 미모, 외모, 이것을 합쳐가지고 물질적인 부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일 번에서 행복을 찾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비하면은 잘 살게 되는데 행복도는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번째 정신적인 부. 두 번째에 관심이 없습니다. 정신적인 부에서 행복을 찾는 접근이 있다. 아, 이것은 덴마크나 스캔디나비아 반도 이, 이 행복한 나라들의 공통점입니다. 아, 행복한 사람들은 물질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고 정신적인, 심리적인 부에서 행복을 찾는데, 예, 그것은 심리적인 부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친밀한 관계, 친밀한 관계. 돈에서 행복을 찾는 게 아니라 가족 관계에서 행복을 찾는 거예요. 친밀한 관계, 친구 관계, 관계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에, 정신적인 부에 꼭 들어가는 것이 뭐냐면은 건전한 신앙입니다. 건전한 신앙은 물질이 아닙니다. 사이비 종교에 빠지면 불행해집니다. 네, 건전한 신앙. 지금 저 맞는 말이라고 동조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어, 작은 일상에서 작은 일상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태도. 작은 일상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태도 있습니다. 자, 태도 있죠. 마음의 태도. 예, 이것도 정신적인 부라는 거예요. 예, 작은 일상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태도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 범사에. 그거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유리합니다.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 긍정적으로 모든 걸 해석하는 태도. 자, 심리적인 부. 심리적인 부 가운데 첫 번째가 뭐였죠? 아, 그러니까 이, 이, 이것을 이제 다른 말로 사랑하고 사랑받는 관계 그랬습니다. 사람은 언제 행복하냐 그러면은 사랑하고 사랑받는 관계가 있으면 행복합니다. 저는 돈도 좀 벌어보고 사회적인 지위도 가져보고 젊은 날에 성공도 했는데 아내하고 사이가 안 좋으니까 다 소용없더라고요. 그래서 행복은 관계에 있다.
가족관계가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이 번입니다. 이 번, 결혼 환경의 변화, 전통적인 결혼, 현대적인 결혼. 전통적인 결혼은 유교적인 결혼을 말하는데 대가족에서 밑에 대조했었습니다. 핵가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옛날에는 가족이 할머니, 할아버지, 손자, 손녀 같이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핵가족화된 지가 오래입니다. 가부장적인 결혼이, 그러니까 남편 권위가 중요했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가부장적이에요. 남편, 아버지가 결정하는 대로 다 됐어요. 근데 지금은 동반자 결혼입니다. 동반자 결혼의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 사이가, 여기 보니까 이 두 분이 이렇게 부부 사이 아닙니까? 그렇죠? 동반자 사이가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둘 다 안경 쓰고 동반자네. 별걸 다 닮아. 남아선호. 그런데 옛날에는 유교 문화에서 남아선호인데 지금은 남녀 평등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들 선호보다는 딸을 낳는 게 더 좋다 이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남녀 평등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고정된 역할, 유교 문화에서는 그 남자 역할은 바깥 사람, 여자는 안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유동적인 역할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의 역할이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자가 바깥 사람이고 남편이 안 사람인 가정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공지향. 옛날에는 남편의 성공을 위해서 아내는 희생을 했는데 지금은 행복지향적인 문화로 바뀌고 있습니다. 남편만 행복하면 되는 게 아니고 아내도 행복하고 자녀들도 행복해야 되는 가족 전체의 행복이 중시되는 사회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대화가 옛날에는 남편이 아내에게 지시하는 대화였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아버지가 물 떠와, 구두 닦어, 뭐 이런 식의 대화죠. 일방적인 대화. 우리 집에서는 물 떠와라는 말도 필요 없었습니다. 물, 그냥 그러면 다 떠다 줬어요. 일방적인 거예요. 지시적인 대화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호적인 대화의 시대예요. 상호적인, 쌍방적인, 주고받는 대화예요. 왜? 대등한 입장이니까. 부부관계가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관계로 바뀌고 있습니다. 동반자 아, 결혼입니다. 그래서 삼 번에 결혼의 목적, 하나님은 왜 우리를 남자 여자로 만들었는가? 첫째, 자녀 생산을 위해서.
어, 생육하고 번성하라. 결혼이란 제도가 없으면 자녀를 낳을 수가 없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방법이 없잖아요. 예, 결혼을 왜 했는가? 아들, 딸을 낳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재생산하기 위해서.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을 reproduce하기 위해서. 어, 두 번째, love and intimacy, 사랑과 친밀감을 위해서. 예, 결혼의 목적을 자녀 생산으로 보는 것은 천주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일차적인 목적이 자녀를 낳는 것이기 때문에 천주교에서는 낙태하고 뭐를 금합니다. 낙태하고, 낙태하고 뭐를 피임을 금합니다. 낙태하고 피임을 공식적으로 금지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낳아야 합니다. 근데 우리 개신교 입장에서는 이 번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이 번이 뭐예요? 네? 네, 사랑과 친밀감. 그러니까 받았습니다. 하나됨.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연합해서 한 몸이 될지니라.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친밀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친밀감에는 다섯 가지 차원이 있다. 남편과 아내가 하나가 되는 방법 첫 번째, 정서적, 정서적 친밀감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는 방법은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대화가 통하는 것입니다. 그걸 정서적인 친밀감이라 합니다. 정서적인 친밀감이 잘 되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오락적 친밀감입니다. 오락적 친밀감. 자, 오락적 친밀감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 함께 웃을 수 있고 재미있게 시간을 보낼 때 오락적 친밀감이 느껴지는데, 산보를 같이 하나 운동을 같이 하거나 영화를 같이 보거나 외식을 함께 하나 이런 거를 오락적 친밀감이라고 합니다. 자, 정서적 친밀감에 오락적 친밀감이 더해지잖아요. 그러면 세 번째가 성적 친밀감입니다. 성생활이 원만해집니다. 두 사람이 사이가 좋으면은요, 성적인 테크닉도 필요 없습니다. 기교가 필요 없습니다. 사이가 좋으니까 성생활이 만족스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성적 친밀감이라고 하는데, 예, 아마 이 교회는 성적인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부부연합의 축복이 안 팔리고 있습니다. 성적 친밀감, 아, 그냥 선물을 떠다 먹여줘도 안 사는 예, 지난번에 샀기 때문에, 지난번에 샀기 때문에 안 산다. 사면 뭐래? 읽어보지도 않는데.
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네, 네 번째 친밀감은 위기적 친밀감이라고 합니다. 위기적 친밀감. 위기적 친밀감이라고 하는 것은 환난과 시험이 닥칠 때 부부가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대전 교도소 십오 일 살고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아내하고 더 가까워졌습니다. 제 아내가 아, 이 저기 교도소에 면회를 두 번이나 왔다 갔습니다. 십오 일 동안에. 아주 사이가 좋았습니다. 아, 그런데 처음에는 안 좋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이단 비판하는 거는 탁명환 소장님이 하면 되잖아. 왜 당신까지 해가지고서 내가 하라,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응? 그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데 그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이단, 이단 비판하는 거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내가. 응? <laughs> 자기 바깥에서 그냥 안타까워서 하는 소리겠지. 그래서 내가 그런 말 하려면 면회 오지 마. <laughs> 그랬더니 며칠 후에 변화가 돼서 완전히 변화돼서 왔더라고. 전국에서 그냥 막 응원 전화, 위로 전화가 막 사방 오고, 뭐 한남대학 총장님, 뭐 우리 목사님 사방에서 하나님이 시작한 전쟁입니다. 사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는 이기게 돼 있는 싸움입니다. 막 그런 격려를 막 하는 거예요. 여러분만 전화 안 했지 딴 사람 다 전화. 그래가지고 그냥 아내가 그냥 속 사람이 강화가 돼가지고 왔어. 면회를 와가지고선 그 다음에 하는 소리가 뭔지 알아요? 일찍 나올 생각하지 마. <laughs> 제가 그거 안에 오래 있을수록 이 이단에 대해서 그 전 국민에게 계몽이 된대. 오래 있을수록. 그러면 이단이 이렇게 무섭고 폭력적이고, 응? 가정을 파괴하는 집단이라는 게 이게 알려지니까 당신이 저 일찍 나올 생각하지 말라. 그래서 십오 일 만에 나왔잖아. 왜냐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딱 십오 일이거든. 음, 위기적 친밀감. 다섯 번째, 영적 친밀감. 영적인 친밀감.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 경험할 때 느끼는 친밀감이죠. 세 번째, sexual pleasure and enjoyment. 성적인 쾌락과 즐거움. 성적인 쾌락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결혼이란 제도를 만들었다. 잠언 오 장과 아가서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네 번째, maturity and sanctification. 성숙과 성화를 위해서. 자, 결혼이란 제도를 하나님 왜 만들었느냐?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인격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성숙과 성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은요, 남편을 물로 씻어 아내를 물로 씻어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그러다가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거룩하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이 나옵니다. 점과 흠이라고 하는 건 인격적인 결함이 다 있단 말이에요, 우리들이. 그런데 같이 살면서 서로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성숙했습니다. 많이 성숙했어요. 저는 지금 결혼 사십 년째가 되는데 많이 성화됐습니다. 결혼 초에 비하면 많이 거룩해졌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미성숙한 사람일수록 받았습니다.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밖에 몰라. 근데 나중에 성숙하게 되면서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됐어요. 아내의 입장을 배려하는 남편이 됐단 말이에요. 많이 성숙했습니다. 이타적인 섬길 줄 아는 남편 아내가 됐습니다. 이십 세기 말에 가장 큰 변화는 가부장적인 결혼이 동반자 결혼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이다. 행복은 가까운 사람과 잘 지내는 데서 온다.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행복이 어디 있느냐? 가까운 사람과 잘 지내는 데 행복이 있다. 그랬어요. 실제 그렇죠? 여러분, 멀리 있는 사람과 잘 지내는 건 의미가 없어요. 제일 가까운 부부, 부부 사이가 좋으면은 우리 부부, 자신의 부부 관계를 매우 행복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부부는 인생 전체를 행복하게 평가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다른 조건 다 좋아도 뭐 그냥 건설회사 회장 되고 돈이 남아 들어오고 빌딩이 다섯 개 되고 그럼 무슨 소용이 있어? 이혼하는데. 부부가 이혼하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부부 사이가 친밀하면은 그 이상의 행복이 없다. 그 밑에 보니까 낭만적인 사랑은 배울 수 있는 사랑이 아니다. 그러나 우애적인 사랑은 가르치고 배울 수 있는 사랑이다. 사랑하지 않고 행복한 사람은 없다. 에, 여기 우애적인 사랑이라는 말과 동반자 사랑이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Companionship marriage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부부관계가 수직적인 관계였는데 지금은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동반자 관계, 우애적인 관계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애적 사랑이라고 합니다. 우애적이라는 것은 벗우자 사랑에 짜서 친구처럼 사랑하는 결혼, 친구죠. 부부가 친구야. 에, 그래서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부부가 있다. 아까 얘기했죠? 지식을 따라 동거하는 부부와 이 번 무식을 따라 동거하는 부부가 있다. 현대의 결혼 생활에서 성공하려면 역할 재구성이 요구되고 있다. 현대 결혼에서의 과업적인 역할 외에 현대 결혼에서는 과업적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는 바깥 사람, 돈 버는 사람, 여자는 안사람, 그 역할 외에 세 가지 역할을 새롭게 배워야 한다. 자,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부부 세미나 같은 게 없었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행복하진 않았어도 질서가 있었잖아. 남자는 바깥 사람, 여자는 안 사람. 그것만 하면 됐어. 그런데 지금은 세 가지 역할을 새로 배워야 된다. 첫 번째, 친구 역할. 자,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친구가 돼야 된단 말이야. 네, 친구는 대화가 통하니까 친구고 함께 놀 수 있기 때문에 친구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부부관계에서 특별히 중요해진 것이 정서적 친밀감과 오락적 친밀감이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친구 역할 다음에 무슨 역할을 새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연인 역할. 예, 연인 역할이라는 말은 성생활이 중요해졌다는 거예요. 부부가 옛날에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까지만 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 성관계를 하는 자녀를 낳기 위해서. 그러나 지금은 자녀를 생산하기 위해서 성관계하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 예, 성적 친밀감이 중요해졌단 말이야. 성생활. 성생활이 중요해졌어. 거기다가 아파트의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되게 됐어요. 옛날에는 안방에서 여덟 식구 같이 잤어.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어떻게 관계를 해서 나를 낳는지 나는 지금도 비밀이야. 알 수가 없어. 그런데 지금은 방이 여러 개가 있단 말이에요. 딸방, 아들방, 부부방이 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적 친밀감이 중요해졌단 말이에요. 옛날보다. 예, 그래서 세 번째, 은인 역할을 새로 배워야 된다. 은인 역할이라는 말은 모든 것을 당연시 여기지 말고 받았습니다. 감사할 줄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쓰레기 버려줘서 고마워요. 뭐 애기 봐줘서 고마워. 예, 모든 걸 당연시 여기지 말고 감사할 줄을 알아야 된다. 다 당신 덕분이지 뭐. 고마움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 말이죠. 서로에게. 에, 한국인 부부의 성생활 만족도 세계 최하위 그랬는데 남자는 구 퍼센트, 여자는 칠 퍼센트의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다. 관심도에서는 세계 최고를 나타낸다고 그래요. 관심. 관심은 엄청 많대. 관심은. 관심은 많은데 이 방법을 모르는 거야. 네? 남녀 차이 이런 걸 우리가 이 유교 문화니까 가르쳐주지도 않고 금기시하고 말은 안 하고 관심은 많고. 그래서 신문에도 보면 뭐 남성이 어떻고 뭐 해가지고 뭐 별의별 약이 다 나오고 광고 전면 광고하는 거예요. 전부 성생활 관계되는 거야. 관심은 엄청 많아. 그런데 성생활이 만족하다는 사람은 칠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문제가 어디냐? 그 다음 보세요. 섹스리스 커플이 삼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성생활 자체를 안 해. 그게 삼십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여성이 올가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 성 문제와 갈등 때문에 이혼을 생각한 부부가 십사 점 오 퍼센트다. 우리나라의 경우입니다. 결혼한 부부가 가장 오래 살고 싱글은 십 년 덜 살고 이혼하고 왜 혼자는 이십 년을 덜 산다. 그랬어요. 자, 좀 외로운 것이, 외로운 것이 생명을 단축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부부가 더 오래 사는 건 확실한데, 그러면 거기에, 에, 성생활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성생활은 불행한데 행복하다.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은 결혼 생활의 꽃이라는 거예요. 결혼 생활의 꽃이 바로, 어, 성생활이다. 그래서 맨 밑에 보니까 남자의 쾌락을 위한 성관계가 부부 모두의 즐거움을 위한 성관계로 바뀌고 있다. 왜냐면 옛날에는 가부장적이니까 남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의 생신은 있어서도 우리 어머니 생일은 없었어요. 어머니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자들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가, 그거는 항상 관심사였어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아무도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남자 위주로 모든 결혼 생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크리스찬이 되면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남편과 아내가 대등한 친구다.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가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그전에는 저 중심으로 다 이루어졌어요. 처음 팔 년 동안. 이제 지금은 아, 아내를 배려하고 저희 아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예, 받았습니다. 게장 백반입니다. 꽃게 있죠? 게를 엄청 좋아해요. 나는 몰랐어. 왜냐면 충청북도에서 자랐기 때문에 우리 충청북도에는 게가 없었어. 게라는 걸 내가 구경하는 건 열아홉 살 때 처음 구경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하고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달라. 그런데 옛날에는 남편 뭘 좋아하나 요것만 관심이 있었는데 지금은 피차 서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성생활도 마찬가지야. 남자 위주의 성관계인데 지금은 아내도 중요해졌다는 거예요. 둘 다 즐거워야 된다. 다음 페이지입니다.